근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꺼? 이거 어떻게 꺼? 잠깐만. 야, 이거 승차감 뭐야? 얘네 페이스리프트 맞아 이거? 여러분, 제가 또 테슬라를 거의 한 사 년 넘게 십오만 킬로미터 가까이 타고 있거든요. 모델 쓰리를. 차이점을 바로 알 수 있지 않을까. 완전 극 초반부터 판매됐던 테슬라.
완전 초기형인가요?
이게 어, 완전 초기형이지. 일단 디자인은 약간 모델 S 헤드라이트 느낌이랑 되게 비슷해졌다.
그러네요. 약간 뾰족뾰족한
범퍼의 쉐입도 많이 완전 달라졌고.
안개등이 없어졌네.
어, 그러네. 밑에 안개등도 사라졌고. 디귿자. 그리고 요 뒤에도 좀 달라졌구나. 밑에가.
아, 약간 모델 Y처럼 바뀌었다.
일단 외관은 이쯤 하고, 자, 실내로. 이야, 이야. 오, 뭔가 많이 달라졌어. 굉장히 많이 달라졌어. 일단은 핸들부터 다르네. 완전히 디자인이 완전 다르고, 제일 먼저 눈에 띈 거는 ambient light.
테슬라의 ambient가.
야, 이거 소재도 다 다르네. 그냥 여기가 싹 다 다르네. 실내 소재는 뭐 거의 같은 게 없을 정도로 다 다른데? 어?
아, 그리고 또 레버가 없어졌어.
어, 레버가 없어. 레버가 없어, 레버가. 그래서 브레이크를 밟고 요거네.
그럼 기어는 어떻게 바꿔요?
요거야.
와.
터치. 오, 얘, 얘도 터치야? 아, 어, 얘도 터치고. 야, 다 터치야, 뭐.
와, 그럼 이제 물리 버튼이
물리버, 얘 원래 물리인데 물리 버튼이 없네. 얘네 물리 버튼.
저거 두 개 빼고 이제 다, 아, 문 열리는 거.
음. 아, 그러네, 물리 버튼.
설마 이거 터치인가? 아, 얘는 버튼이다.
음, 음. 어, 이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편한데? 이, 나는 원래 이걸로 했었는데 이거 괜찮은데? 아, 근데 진짜 조용하다. 내 차보다 훨씬 더 조용해.
방음이 확실히 좋아진 것 같은 느낌.
음. 얘네 페이스리프트 맞아 이거? 거의 뭐 다른 급의 차를 만들었는데? 일단은 ambient 들어가지, 이중접합 만들었지. 그리고 또 하나 신기한 게 뭐가 있냐면은, 아까 차주랑 얘기하는데 이게, 이게 있어. 이거 봐봐.
저게 뭐예요?
몰라, 이게 뭐 차의 문을 더 꽉 닫히게끔 뭐 하는 뭔가 봐. 일단은 굉장히 내 차에 비해서 정숙하고, 일단은 확실히 승차감이 많이 개선됐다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노면이 많이 안 좋아. 그렇기 때문에 이 노면에서의 승차감 또 성능 테스트가 확실하게 또 이뤄질 수 있거든. 이런 울퉁불퉁한 노면에서 승차감 테스트하기 딱 좋지. 일단은 이 충격을 걸러주는 이 느낌은 와, 확실하게 완전 개선됐네. 오, 쇼크가 엄청 부드러워. 근데 롤이 더 기네, 크네. 이 트라벨, 쇼크 트래블 자체가 엄청 길어. 롤을 많이 만들고 쇼크 트래블을 많이 길게 만든 것 같은데 느낌이?
와.
와, 좋아졌다. 야, 이거 승차감 뭐야? 나는 솔직히 내 차를 탈 때 별로 이렇게 승차감에 연연하는 편이 아니라서 내 차가 승차감이 안 좋다라는 걸 그렇게 막 생각하면서 타진 않았거든? 느끼지도 못했고. 근데 얘는 와, 확실히 좋네. 조금 이제 뭔가 좀 유럽 차들 승차감에 비빌만한 뭔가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상대적인 느낌인 거잖아, 승차감이라는 거는.
그쵸.
어?
근데 얘는 절대적으로 좋아졌는데?
응. 그렇지. 절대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어, 잠깐만. 잠깐만. 오토파일럿 어떻게 켜지? 이게 내 거는 요건데.
그러네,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이거 오토파일럿 어떻게 켜? 잠깐만. 야, 이거 뭐 알 수가 없... 이거 깜빡, 이거 깜빡. 야, 이 깜빡이도 없네, 여기? 야, 이거 뭐야. 버튼식 깜빡이야. 잠깐만, 오, 오토파일럿. 어? 아! 야, 여기 없으니까 요거였구만. 요 버튼 더블 클릭. 핸들은 세 시, 아홉 시가 아니라 조금 더 올라오네, 이렇게.
음.
아, 이건, 이건 나는 불편해, 개인적으로. 나는 딱 이렇게 세 시, 아홉 시를 잡아야 되는데 두 시, 열 시보다 세 시, 아홉 시 사이 <laughs> 그 어딘가에 있어. 야, 근데 익숙해지니까 엄청 편하다, 이거.
아, 진짜요?
어. 손가락 그냥 이렇게 딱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한데? 처음에는 조금 당황스럽게 했는데 생각보다 편해. 자, 일단 핸들링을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내가 타고 있는 모델 쓰리가 BMW 삼 시리즈의 쇼크의 느낌과 굉장히 흡사하거든. 그걸 내가 왜 아냐면은 내가 또 삼 시리즈, 사 시리즈 전문가잖아. 그리고 또 모델 쓰리를 타기 전에 내가 삼삼공, 삼 시리즈를 탔어. F바디 삼 시리즈를 타다가 이제 모델 쓰리를 타면서 딱 처음 느낀 게, 어, 뭐야, 핸들링 되게 비슷한데? 쇼크의 움직임 되게 비슷한데? 얘는 딱 타자마자 느낌이 뭐잖아? 언제적 소나타인지 기억은 안 나지만 소나타 옛날에 물렁물렁한 소나타의 느낌이야 지금. 그 정도로.
어, 그럼 안 좋은 거 아닌가요?
어. 아니 아니 그냥 뭐, 물론 이제 쇼크가 단단하다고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거 아니잖아. 누군가한테는 좋은 승차감이지. 물론 이렇게 타진 않을 거 아니야 이거를. 어? 와, 이야, 가속력 씨. 야, 야, 브레이크가 안 들어 근데 씨. 와, 브레이크 뭐야 이거. 회생제동이 왜 이렇게 약하지? 어, 브레이크는 진짜 쉣이다. 내 차도 마찬가지지만 브레이크는 진짜 최악인 것 같아. 회생제동도 훨씬 약하게 걸리는 것 같은데 내 차보다 되게 부드럽게 걸리네 회생제동이. 약간 이게 세게 걸리면 멀미가 좀 날 수 있거든. 근데 확실하게 이게 좀 부드럽게 걸리고, 그 부드럽게 걸리는 회생제동 때문에 브레이크를 딱 강하게 하면은 제동이 잘 안 되는 느낌이야. 어. 물론 이제 테슬라를 타고서 스포츠 주행을 즐긴다느니 뭐 서킷을 간다느니 하는 분들은 거의 뭐 없으니까 데일리 주행에서의 브레이킹만 생각하면은 솔직히 부족함이 전혀 없긴 한데, 핸들링도 그 전 모델이랑 비교하면은 솔직히 코너링이나 핸들링, 아, 이 롤, 와, 씨. 이거 어떡하지, 롤? <laughs> 어, 이 롤 어떡하냐고, 이 롤. 어, 이거 어떡하냐고, 이거 롤. 어?
눈으로 보인다, 차가 기우는 게.
어, 그러니까 차가 기우는 게 노, 보여. 단단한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조금 싫어할 수도 있겠다. 그 옛날에 날렵하게 핸들링 되는 그 모델 쓰리의 느낌이 완전 다 사라졌어.
아, 근데 이제 좀 어두워지니까 ambient가 너무 이뻐요.
음. 어, 그러네. ambient 눈에 확 띄네. 뒤에도 있나, ambient가?
문짝에, 문짝에도 있고.
음, 와.
아, 그리고 대박 기능 추가된
음, 음. 뭐가 있어?
통풍 시트
와, 야, 통풍 시트 들어갔어. 야, 대박이다. 통풍 시트. 야, 드디어 넣어주는구나. 자, 통풍 시트는 바람을 부는 방식이냐, 빨아들이는 방식이냐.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부는 방식이네. 나는 개인적으로는 이 빨아들이는 방식이 훨씬 시원한데, 음, 그래.
어, 근데 엄청 시원한데요? 이게 보통 국산 차들이 유독 시원하고 이제 외제차들 좀 수입해오는 차들은 통풍 시트가 그렇게 막 시원한 차들이 별로 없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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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얘는 근데 뭐 되게 이 정도면 현대랑 비슷한 정도로 시원한 것 같아요.
음, 음. 옵션 뭐 이제 없을 게 없을 정도 다 들어갔네, 옵션이. 내가 BMW 거의 충성 고객이거든. BMW 진짜 미친 듯이 사랑하는 사람이란 말이야. 그래서 아이포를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전기차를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테슬라 모델 쓰리를 살 때까지만 해도 솔직히 요거 내가 한 일, 이 년만 타다가 아이포 출시하자마자 내가 그걸로 갈아타야지 그 생각으로 내가 잠깐 테슬라 탔던 거거든. 근데 테슬라 타면서 생각이 완전 바뀌었어. 야, 이거 아이포 굳이 살 필요 없겠는데 싶을 정도 너무 만족스러운 거, 좋은 거야. 그러다가 한국에서 아이포가 런칭을 한다는 소식을 듣고서 진짜 아는 딜러 통해가지고 일 빠따로 받을 수 있게끔 쫄라서 예약을 걸어놨단 말이야. 근데 내가 아이포를 결국은 출고를 하지 않았어. 왜 그런 줄 알아?
왜요?
내가 타고 다니는 테슬라가 제원상 천육백 킬로미터야.
음.
아이포 몇 킬로그램일 것 같아?
그래도 비엠더블유니까 천팔백 킬로미터?
음, 천팔백? 내가 천팔백만 돼서 샀다. 어?
몇 킬로인데요?
이 톤. 이 톤. 내가 기억하기로는 정확하게 숫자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거의 이 톤에 가까워. 그래서 어, 이거는 조금 에반데 사백 킬로그램 가까이 무겁다고? 약간 그 생각이 드니까 출고를 못 하겠는 거야. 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타고 다니는데 솔직히 무게는 큰 단점이 아닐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이제 좀 서킷 주행도 즐기고 무게가 주는 치명적인 단점들을 내가 잘 알고 있으니까, 뭐 물론 내가 빠르게 달릴 건 아니지만 조금 꺼려지게 되더라고. 전비도 하락할 거고 타이어 마모도도 급속도로 늘어날 거고, 브레이크는 뭐 회생제동 때문에 그렇게 많이 안 쓴다고 쳐도 내가 봤을 때 효율적인 측면에서 별로 좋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출고를 안 했단 말이지. 근데 더 신기한 거 알려줄까? 내가 십오만 타면서 이제 자동차 검사 기간이 도래해가지고 검사장에 갔다 왔거든? 실제로 차량 중량 몇 킬로 찍혔는 줄 알아?
더 낮게 나왔으니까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치, 더 가벼워. 천오백오십인가 사십 몇인가 그래.
와, 전기차가.
어, 전기차가. 그러니까 전기차에서 무게를 줄인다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은 일이야. 왜냐면은 비엠더블유가 사실 여태까지 약간 무게 대비 출력으로 해가지고 먹고 살아온 브랜드나 마찬가지잖아.
그쵸.
지금 BMW 그걸 지금 제일 못하고 있는 상황이지. 엠 파이브를 봐도 알 수 있잖아, 맞지? 아이포를 봐도 알 수 있고. 제일 진짜 어, 경량화에 진심이고 정말 잘하고 있었던 브랜드가 전기차의 시대로 넘어오면서 제일 못하고 있거든 지금. 거, 거의 뭐 충격적이야 진짜. 사람들도 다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충격적이란 말이야. 근데 테슬라는 그걸 하고 있잖아. 얘가 정확하게 몇 킬로그램인지 모르겠지만 얘도 천팔백 조금 넘을걸? 내가 봤을 때는 전기차는 아무리 다른 브랜드들이 날고 기어도 아직은 테슬라를 따라가기는 쉽지 않은 것 같아.
아무리 뭐 이렇다 저렇다 말 많고 욕먹어도 전기차는 테슬라다.
음. 음. 그치. 근데 일단은 다시 정리하자면은 인테리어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 그 다음에 ambient light, 핸들의 모양도 많이 달라졌고, 이 레버들이 다 사라져 버렸고, 버튼이 조금 더 여기서 기능들이 생겼고, 어, 요것도 또 터치 어, 이런 것들이 생겼고, 페이스리프트라고 하기에는 외관도 내장도 굉장히 많이 바뀌고 개선이 된 것 같아요. 이 차를 타고 인제 스피디움을 다녀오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아, 맛보기 겸 공도에서는 이제 경험해 볼 수 없으니까 우리 고잉에서 수업 잘 받은 걸로 한번 경험하러 갔었죠.
어떠셨는지,
그런데 진짜 끔찍했습니다.
어떻게 살아 돌아오셨어요?
브레이크도 거의 안 쓰고 회생제동으로만 멈추려고 노력했고, 가서도 정비를 두 번을 더 받고 들어갔어요. 근데 돌고 한 세션 끝나니까 브레이크에 다 끌어올라가지고 브레이크도 아예 통하지도 않고 그냥 오직 브레이크를 하려고 일부러 언더를 냈어요. 그래서 멈추고 그래서 살아 돌아왔죠. 근데 차는 생각보다 잘 나가고 생각했던 것보다는 재밌었습니다.
어떤 점이 재밌으셨습니까?
일단 저는 이제 다 에프알만 타다가 이제 엠알을 베이스 비슷한 성격의 차를 처음 타봤는데
엠알이요?
<clears throat>
무게 배분상 유지 씨.
어, 이제 우리 인제에서 사 번이나 오 번 돌아갈 때 이 무게 줬을 때 딱 걸려서 스케이트 날처럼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은 에프알보다는 확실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은 되게 주는데 한계는 굉장히 낮은 딱 그런 느낌이었어요. 더 동승했던 입장으로서 같이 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원래 차를 되게 잘 타시는 분인데 평소 페이스의 한 절반도 안 되는 페이스로 달렸음에도 불구하고 한 바퀴 정도 타고 나서부터 실내로 브레이크 탄내가 계속 유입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옆에서 어 브레이크 이 타는 냄새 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직 경고등 안 떴다라고 말하는 순간 사 번 코너에서 경고등이 막 뜨면서 제동도 더 안 되고,
어,
안 되고 그냥 브레이크에 바로 올렸더니 그냥 끝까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무게가 안 실려 그냥 끝까지 들어가 있어.
어, 말, 어.
일본에 같이 브레이크 이렇게 남기고 같이 갔을 텐데 <laughs> 그러진 않고 대표님이 잘 말씀 주셔가지고 안전하게 잘 타고 나왔던 것 같습니다.
정말로 경고 안 해주셨으면 in-lap 끝나고 일 번 코너에서 감자는 적어도 캐지 않았을까.
지금까지 차를 몇 대 바꾸셨다고 하셨죠?
어, 아직 세아를 보진 않았지만은 약 한 구십, 한 오 번 정도?
좀 있으면 백 번 채울 건데 얘는 몇 주 예상하십니까?
아, 저는 이거는 오래 탈 것 같아요. 얘는 오래 타고, 아, 그것도 약간 오래 가는 것 같긴 한데 <laughs> 그렇또 그거보다 더 오래 탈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올해에서 한 두 달?
데일리로서는 만족하는 부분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경제적인 부분도 있을 것이고요. 그 서킷에서 라이트하게 타기에는 뭐 엔진 오일 값이라든지 소모품 값이 많이 안 들기 때문에 라이트하게는 좀 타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욕심이란 게 사람이, 그래서 이제 휠도 주문하고 브레이크도 바꿔가면서 하면은 조금 더 재밌게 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음, 음.
근데
브레이크를 바꾸는 값이 엔진 오일 세이브하는 비용이나 다른 거 세이브하는 비용보다 더 많이 들지 않을까요?
사실 달리실 분들은 그냥 퍼포 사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처럼 이제 데일리 생각하고 샀다가는 지금 튜닝 주문한 것만 이미 퍼포 값을 넘었기 때문에 그냥 퍼포로 바로 넘어가시거나 아니면 정말 마음을 내려놓고 롱 레인지를 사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물 건너온 아이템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섹시 버튼인가 뭔가 한번 보여주시죠.
아, 아시죠. 이거는 이제 섹시 버튼이라고 해서 우리 불가리아에서 넘어온 친구들인데, 네, 사실 거기서 만드는지 모르겠어요.
음, 음, 음. 불가리아에서 넘어온 친구.
근데 이제 롱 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퍼포하고 다르게 차체 제어 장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끌 수가 없습니다.
어.
하지만 이 섹시 버튼을 통해서 모든 걸 다 끌 수 있고, 사륜 모델이지만 후륜 모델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할 것은 후륜 모드로 예쁘게 만들어서 이제 재밌게 타고자 이제 이 버튼을 설치하게 됐습니다.
음. 음. 그리고 요걸 설치하면 보증이 날아간다는 소문이, 아, 그래요?
아, 그렇진 않습니다. 네, 그거는 이제 불가리아 친구들 얘기이긴 한데 보증이 안 날아간다고 합니다.
정말 확실한 건가요? 음.
날아가진 않은, 않다고는 들었는데 사실 개인의 이제 선택에 맡겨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요렇게.
이렇게 네, 차체 제어 장치를 다 끄고 회생 제동도 테슬라 이제 하이랜드부터는 끌 수가 없지만 이 모드를 통해서 다 끌 수가 있습니다.
어. 저 섹시 버튼을 이용해서 짐카나도 갈 예정이시라고.
어, 예, 맞습니다. 짐카나도 쭉 참여해서 차량의 거동이나 이런 것 좀 전기차지만 뭐 다른 차에 굴하지 않게 잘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드리프트 잘 되는지 영상도 좀 담아주시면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또 전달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모델 쓰리로 fun하게 즐기시는 분이 없으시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모델 쓰리는 특히나 더. 미국에는 미친놈들이 많더라고요.
제정신이 아니죠.
음.
정말
여기에 막 엘에스 쓰리 엔진 swap해서 다니는 형님들도.
미국에 이제 엘에스티 kit도 다 있고 정말로 테슬라로 서킷 탈 수 있도록 정말로 많은 보조 튜닝들이 많기 때문에 사실 구매하면서 떠올 수만 있다면 얘도 정말 재밌게 탈 수 있는 차가 될 수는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재밌게 타시는 모습을 앞으로 많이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네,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세 줄 요약. 요런 이제 상품성 개선, ambient light 멋있어요. 하지만 이게 구매를 확 당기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지는 않고, 그리고 이 뭔가 버튼이 사라지면서 이렇게 터치로 바뀌기는 했는데 요거 생각보다 적응하면은 편하지 않을까 싶은 그런 느낌. 그리고 승차감 엄청나게 개선이 됐고 물렁물렁한 쇼크로 바뀌어서 누군가한테는 굉장한 호가 될 수도 있지만 누군가한테는 또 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왜냐면은 이제 또 핸들링을 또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취향이 갈릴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까지 이고잉이었습니다.